네, 안녕하세요. 브레인테크 강사 이성훈입니다. 또 일을 나와. 저는 이 일이 좋아요. 아침에 출근해서 <laughs> 출근 뭐 목적지 도착해서 손님 태우고 데려다 주고 오면은 그래도 최소 20만원에서 많이는 하루에 한 50만원씩 벌거든요. 50만원씩 버는 거는 이제 차에 따라서 다르긴 해요. 저같이 이제 조그만 차들은 그렇게까지 벌기는 좀 힘들고 평균 한 30만원 정도는 해요. 근데 이제 일이 매일 있는 게 있고 또 이게 또 종류가 또 여러 가지거든요. 일반적으로 또 셔틀 같이 이제 왔다 갔다 하는 거 매일 진짜 직장인처럼 그렇게 하는 사람들도 있고, 또 어떤 사람들은 일반 투어 이런 거 하는 사람들도 있고, 또 어떤 사람들은 그 노란 차들 있죠? 그런 거 하시는 분들도 있고, 출퇴근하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 해주는 그런 것도 있고, 뭐 여러 종류가 있어요. 근데 저는 이제 좀 자유스럽게 하는 걸 좋아하죠. 근데 일이 뭐 매일 있는 건 아니고 애들하고 비슷해요. 애들이 방학 때 쉬잖아요. 안 가고. 저도 방학 때 되면 일이 없어요. 이거 여담이고. 제 어머니들이 제 거 강의 듣기 전에 많이 봤던 게 블로거들, 네이버 블로거, 그 다음에 인스타그램, 유튜버 이런 거를 많이 보고 육아를 했을 거예요. 뭐 육아 지침서라고 봤던 것들이 대체적으로 보면은 30대 유튜버들이나 아니면은 그냥 동네 아줌마들이 쓴 것들, 그런 걸 주로 봤겠죠. 근데 더 웃긴 거는 실수를 많이 하는 게 뭐냐면은 이 블로거들 것들 많이 보다가 이거 좋아 보여 이거 시키고, 저거 좋아 보여 저거 시키고, 이것저것 좋다고 생각되는 거를 다 가지고 오면은 뭐가 돼요? 나중에 그게 독이 되는 거예요. 아이 수준에 맞지 않게 그거를 이겨보겠다고 또 그거를 따라서 하고 따라서 하고 그러다가 망하는 거예요. 이 약초라는 게 그게 독초거든. 그런 것들을 조합을 해가지고 적절하게 섞었을 때 그게 약초가 되는 거예요. 근데 이거 좋다고 이것만 잔뜩 먹고 저거 좋다고 저것만 잔뜩 먹고 골라가지고 계속 먹다 보면은 그게 나중에 서로서로 맞지가 않는다. 그럼 독이 되는 거지. 그런 거예요. 제일 위험하게 하시는 분들이 그런 거예요. 여기저기 좋다고 뭐 멋있어 보이고 애들 일찍 일찍 한글 떼고 뭐 일찍 일찍 뭘 하고 연산하고 책 겁나 읽히고 그런 것들 이제 블로그나 인스타에서 막 보여주면은 와와 하는 거지. 그리고 또 그 공부를 조장하는 유튜버들 얘기 들어보면 또 그럴싸하고, 왜? 전부 다 가스라이팅 하는 거거든. 그거를 하는 블로거들조차도 자기 아들, 딸들을 가스라이팅해서 키우는 거거든. 그러니까 애들이 3학년 이상을 못 버티는 거예요.
근데 제가 가끔 얘기하는 게 있어요. 제 말투 자체가 많이 직설적이에요. 그러니까는 엄마들한테도 그게 일침이 될 수도 있고, 실질적으로 제가 하는 그런 안 좋은 방식으로 육아를 하는 어머니들한테는 뒤통수를 맞는 기분이고, 또 어떤 어머니들은 내 강의를 듣고 미친 새끼 그러면서 나가시는 분들도 있을 거야. 근데 결국은 그 사람들이 뭐라 그래? 아, 선생님 강의를 뭐 3년만 일찍 들었으면 막 이런 얘기를 하잖아. 그게 한창 시너지가 나올 때는 안 봐, 제 강의가. 제 강의를 안 봐요. 그러다가 이제 우리 아이가 좀 이상해지기 시작했다 그러면은 제 강의가 보이는 거야. 근데 그때 되면은 너무 늦은 거지. 그나마 좀 일찍 뭐 36개월 전후로 보면 상관이 없는데, 뭐 초등학교 넘어서 봤다. 아, 그러면 또 문제가 될 수도 있는 거지. 이제 바뀌기가 많이 힘드니까. 아이들의 기본 성격은 6세 정도 되면은 기본기가 맞춰져요. 근데 뭐 유치원이나 어린이집 막 이런 데서 하는 얘기가 뭐야? 아, 뭐 그때 돼서 뭐 사회성이 생기고 뭐 이런 개 헛소리들을 한단 말이야. 제가 어제 라이브 방송에서도 얘기를 했어요. 아이들을 잘못 키우는 어머니들의 1위가 유치원 선생님을 했던 분들이에요. 그 와중에도 이제 또 학군지 그쪽에서 유치원 선생을 했던 사람들. 그리고 지금 현재 유치원 선생님들 중에서도 학군지 지역이나 애들 공부 위주로 많이 시키거나 규칙 교육을 강요를 많이 하는 선생님들, 이 선생님들의 자녀들이 문제가 많아. 이게 권위주의적이거든. 생각하는 게 단순하고 우물안 개구리예요. 자기가 봤던 애들이 우리나라 전체를 대표한다 생각하고, 그 중에서 원래 권위주의적인데 자기 애들을 억압하면서 키우는 그런 어머니들이나, 또는 스트레스가 좀 많은 사람들. 원래 이게 좀 권위주의적인 사람들이 히스테리 이런 게 좀 많거든. 이런 사람들이 유치원 담임일 때 또는 초등학교 1학년, 2학년 담임일 때 그 애들을 억압하거나 괴롭히면서 히스테리를 풀고 거기에 즐거움을 느끼고, 어쨌든 간에 아이를 어머니 원하는 대로 키웠잖아. 그러면은 만에 하나도 아니, 요즘은 이제 대체적인 거지. 아이를 조기 교육을 하지 말아야 될 시기에, 그러니까 교육을 하지 말아야 될 시기, 이때 어머니들 마음대로 아이들을 그렇게 해서 해다가 망가지거나 잘못되거나 대학교를 가더라 하더라도 정상적인 생활을 하지 못하면은 그게 전적으로 다 부모 책임이란 말이야. 부모가 원하는 대로 키웠기 때문에 애들은 부모가 원하는 대로 조종을 당해서 컸단 말이야. 조기 교육을 하든 방임을 하든 애들을 방치를 하든, 또 애들 뭐 영어를 가르친다고 미디어를 보여주고 학습기를 들여다 놓고, 어쨌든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애들이 미디어 증후군이 걸리던 ADHD가 걸리던 원래 선천적으로 정상적으로 태어났는데도 불구하고도 그런 후천적인 외부 자극에 의해서 아이가 망가졌으면은 그 전적인 책임은 어머니가 져야 되는 거야. 공부만 겁나게 시키다가 요즘 같은 세상 대학 나와더라도 성공할 수 있는 확률이 1%도 안 되는데 나머지 99% 애들이 집에서 다 쳐놀고 있는데도 그거를 컸으니까 네가 알아서 해라라고 던지게 해버리고, 그런 것 자체가 우리나라를 혼란을 만드는 거야. 실질적으로 이런 걸 혼란을 만드는 세대가 누구야? 지금 20대 애들 정상적으로 못하잖아요. 그러면 20대가 문제일까요? 아니야. 그 부모들이야. 50대가 문제인 거야. 50, 60대 그 사람들이 문제인 거예요. 공부, 공부, 공부 해가지고 대학 딱 보내놓고 대학을 가면은 모든 게 다 해결될 것 같이 그렇게 가스라이팅을 시켜가면서 애들을 공부시켰잖아. 그러면은 뭐 방안을 만들어줘야지. 일 못한다고 난리치고, 그 중에서 지금 20대 엄마들 중에서 20대 애들 개념 없는 이런 아이들 엄마들, 부모들, 그 부모들조차 개념 없는 사람들이 많단 말이에요. 지금도 마찬가지고. 그러니까는 뭐 어렸을 때부터 애들을 미친 듯이 공부시키는 거에 당연한 듯 생각을 하는 거잖아. 절대 교수들 얘기하는 강의는 안 들어. 누구 강의를 들어요? 조기교육 유튜버들. 조기교육 유튜버들 중에서 또 뭐 어떤 뭐 이상한 교수들, 그러니까 육아 전공한 교수들도 아니야. 이상한 교수들 불러가지고 지랑 생각이 똑같은 교수들, 그런 교수들 불러가지고 자기가 생각하는 거랑 맞는 대답을 하게끔 유도를 시키면서, 교수가 그러니까, 뭐 옥스퍼드 교수가 그러니까, 그 교수가 옥스퍼드 전체를 얘기를 하는 게 아니잖아. 동네 아줌마야. 그 교수들조차도. 교수들이면은 인격까지 다 깨끗할 줄 알아, 사람들이. 참 답답한 거지. 제가 얘기하는 것들이 부정적인 게 아니에요. 부정적인 것이랑 현실적인 것이랑 구분을 좀 하셔야 돼. 저는 현실적인 얘기를 하는 거야. 지금 실질적으로 대학이라는 거를 가가지고 쳐노는 애들이 태반이잖아. 개념도 탑재가 안 돼 있고 할 줄 아는 게 없단 말이에요. 걔 중에 이제 성공하는 애들도 있지. 근데 지금 현실이 뭐야? 남자애들 같은 경우는, 자, 대학교 4년제를 나왔어. 군대 2년을 가야 되고 양쪽으로 휴학하니까 3년이야. 그러면 벌써 몇 살이에요? 26이야.
빨라야 26이야, 빨라야. 그 다음에 또 뭐 취업 준비니 뭐니 해가지고 또 운이 좋아가지고 뭐 대학교를 나왔더라 하더라도 아, 나는 뭐든지 막 하겠다라고 막 해가지고 하는 애들도 있지만은 엄마가 가스라이팅을 세게 했던 애들, 이런 애들 같은 경우는 집에서 뭐 또 취업 준비한다고 개 뭐 하다가 보면 뭐야, 나이 금방 30 돼요. 근데 대기업 입장에서 봐봐, 나이 30 넘는 사람들을 쓰겠냐고. 어? 최대한 빨리 그 오는 애들 쓰겠지. 근데 요즘은 또 사회 초년생들 하도 개념 탑재가 안 돼 있으니까는 안 쓰긴 하더라. 그러니까는 대기업 입장에서 보면은 일을 할 사람을 구하는 거야. 어? 그런 학력 믿고 개념 탑재가 안 된 애들을 쓰고 싶지 않단 말이야. 그러니까는 요즘 블라인드 면접을 많이 본다. 학력 이런 거 안 보고 그 사람의 진짜 마인드를 본단 말이야. 그리고 나서 뽑아. 말빨도 좋고 전체적으로 말도 잘하고 생각도 특이하고 많은 정보를 입수를 하고 그거를 뱉을 줄 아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이 더 좋고, 회사 입장에서도 자기 권위를 내세우는 것보다 빠릿빠릿하고 지가 알아서 하고 시키는 거 외에도 150%, 200% 일할 사람들을 원한단 말이야. 근데 공부만 해서가 할 줄 아는 게 아무것도 없어. 그런 사람들은 안 뽑지. 근데 대학교도 대학교 나름이지만은 인서울의 스카이 정도의 수준의 대학, 그 정도를 나왔다고 하더라도 이 아이들이 전체 다 취직이 되는 게 아니란 말이야. 과도 있고요. 솔직히 뭐 서울대 축산학과 나왔어. 거기 단체로 20명 이상이 나왔단 말이야. 20명이 다 취직이 돼요? 서울대 타이틀 받기 더 가죠? 저 때도 그렇지만은, 저 때는 이제 취직 같은 거 할 때 뭐 2년제 이상, 4년제 이상 그렇게 구했단 말이야. 뭐 4년제 이상이 돼야지 이제 취직이 되는 데가 있었어요. 그러니까는 이제 그런 타이틀이 좀 필요할 때가 있어요. 그런 거 생각하면은 우리 때 같은 경우는 저는 이제 4년제를 못 나왔던 게 조금 살짝 한이 되긴 해. 근데 뭐 어쨌든 간에 저는 이제 머리가 많이 망가졌었기 때문에 문제가 됐지. 말하고 그러는 것도 오히려 그냥 20대 초반이 조금 더 나았었어. 지금이 많이 안 좋아졌지.
이 머리가 한번 망가지면은 <laughs> 이제 복구하기가 힘드니까 그냥 뇌 가소성으로 본인이 노력을 하면은 다른 부분의 뇌가 많이 발달을 하거든요. 저는 그 덕에 이제 우뇌가 더 많이 발달을 해가지고 도움 아닌 도움을 받았지. 이익을 많이 받았어요. 다양하게 생각하고 오히려 그걸로 인해 가지고 사고력이 많이 늘고 그런 거는 좀 많이 도움이 됐어요. 그래서 오히려 저는 지금이 더 나아요. 뭐 안 외워지는 거야. 뭐 메모해가지고 쓰면 되는 거니까. 그 정도. 연산 한 자리도 어렵다 하지만은 뭐 한 자리수 늦게 계산한다고 문제되는 건 아니잖아. 예를 들어서 5 더하기 7 계산한다 그러면 저는 5 1은 5, 20, 2가 더 많으니까 12 이렇게 나와요. 그래서 보통 한 자리수 계산할 때도 한 7초에서 8초 정도 걸려요. 근데 내가 계속 얘기하는 게 연산이 별로 중요한 게 아니라는 게, 그렇게 하더라도 내가 중고등학교 문제를 다 풀거든. 엄마들이 연산이 왜 안 중요하냐 이런 얘기 하는 거는 그 어머니들은 중고등학교 수학을 모르기 때문이야. 특히 고등학교 수학을 몰라요. 고등학교 수학은 한 자릿수 덧뺄셈만 하면 다 풀거든. 덧뺄셈, 곱셈, 나눗셈, 구구단만 할 줄 알면 돼. 그 다음에 기본적인 분수 계산, 소수 계산, 기본적인 거. 그 정도만 하면 다 풀거든요. 딱 초등학교 4학년 과정? 그 정도의 기본 계산만 할 줄 알면은 고등학교 연산은 문제가 안 돼. 근데 연산이 문제가 아닌 거지. 이 문제를 어떻게 풀 것인가 라고 하는 이런 생각하는 것 자체, 그게 메인인데, 연산에 목을 매다 보면은 아이들이 단순해져요. 그런 게 있어. 자, 뭐 어차피 뭐 지금 제 강의를 처음 들으시는 분들도 있고, 특히 뭐야 그러면서 이제 나가시는 분들도 있고, 제 강의를 예전에 이제 본 강의부터 4년간 들으신 분들도 있고, 한 강의도 안 빼놓고 들으신 분들도 많아요. 그러니까 한 강의를 4번, 5번 rewind 해가지고 들으시는 분들도 있고. 제 강의의 기본 취지는 뭐냐? 유아기 때는 책 육아 금지예요. 책 육아를 많이 하면 많이 할수록 애들이 단순해지고 간접 정보에 목을 메고 직접 정보를 무시하게 돼요. 그러니까 경험적인 정보, 그러니까 우뇌적인 정보를 무시하게 되면서 애들이 단순해져요. 이 단순해진 사상을 그대로 가지고 어디를 가는 거예요? 20살이 되는 거야. 직구를 하는 게 없는 거지. 이런 애들이. 자기애성 인격 장애를 가질 확률이 많아요. 또 영어 금지. 영어를 많이 하면 많이 할수록 모국어가 떨어져요. 대체적으로. 아닌 애들도 있어요. 근데 저는 어쩌다 하나 있는 애들은 이기 때문에 빼요. 걔네들을 보고 한다는 것 자체가 이미 잘못된 길을 가고 있는 거예요. 우리 애는 평범해라고 생각하고 키우는 게 제일 편해요. 뭔가 특이하고 뭔가 잘 될 것 같다라고 생각하는 순간 육아는 산으로 가게 되는 거예요. 그렇게 해가지고 우뇌 발달을 많이 시켜놓으면 학교를 가가지고 사고력이 높은 상태에서 사고력기를 만들어주고 애들이 스스로 자기주도 학습이 된 상태에서 학교 공부를 하게 되는 순간 여러 가지 지식들이 사고력기를 통해서 몇 배로 뻥튀기가 되는 거. 그게 하나를 알려주면은 열을 안다는 게 그게 유아기 때가 아니라 학령기 때예요. 근데 학령기 때 하나를 알려주면 열을 알려고 하면은 어떻게 해야 돼요? 사고력이 얘가 몇 차선인가가 중요해요. 근데 책육아, 연산, 뭐 영어 단어 무작정 외우기 이거 하면은 사고력이 0이에요. 0. 그러니까는 얘네들은 가르쳐주는 것도 100이락도, 그러니까 100을 가르쳐주면 100이락도 소화를 하면 다행이에요. 그게 확산이 안 돼요. 그렇게 돼요. 대체적으로. 가끔 영재 애들이 이제 똑똑한 애들이 있죠. 근데 엄마들이 항상 보고 있는 거는 그 영재 애들이에요. 우리 애도 영재가 되지 않을까? 절대 안 돼요. 영재 애들은 태어날 때부터 뇌 구조가 다르게 태어나요. 근데 가짜로 만들 수는 있어요. 어차피 10년밖에 못 써먹지만 가짜로 만들 수도 있어요. 대신 10년 후에 아이의 인생은 끝나요. 엄마가 가지고 놀았기 때문에 10년 동안. 그런 애들이 대치동에 널려 있어요. 근데 그거를 학군지에서 다 흉내를 내고 학군지가 아닌 지역마저도 블로그나 인스타, 유튜브 이런 거를 보면서 흉내를 내다가 같이 조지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순간적으로 애들이 똑똑해지는 아이들이 있고 반대로 유아기 때 ADHD가 걸린 아이들도 있죠. 근데 가끔 이렇게 똑똑해 보이는 아이들이 있어요. 요런 아이들이 끝까지 가봐야 초등학교 3, 4학년 되면은 망해요. 근데 뭐 그 엄마가 그걸로 이용해서 막 돈을 많이 벌었다. 그러면 이제 해외로 도피시키는 거예요. 쪽팔리니까. 그리고 여자애들 같은 경우는 그 시너지가 중학교 때까지 가요. 그러니까 뭘 해요? 자퇴를 해요. 그게 지금 현실이에요. 엄마가 지 마음대로 욕심에 애들 공부시켜가지고 막 키우다가 남자애들은 뭐 인생 조지는 거고, 여자애들 같은 경우는 거의 다 자퇴 많이 하고, 생활이 안 되는데 어떻게 자퇴해야죠. 뭐 남자애들도 마찬가지고, 남자애들은 초등학교 때, 초등학교 6학년 과정 끝내지도 못하고 애들이 이상해지는 거예요. 인생 조져버리는 거야. 조기교육하다가. 자, 이거 뭐 계속 줄줄줄 떠드는 거야. 그냥 들어요. 현실적인 얘기를 해주는 거고. 지금 어머니가 여기저기서 듣는 것들이 저보다 많이 들으려고. 들어도 제가 더 많이 들어요. 그리고 어머니들이 보는 거는 근처에 누구 몇 명이야, 몇 명. 몇 명이 안 돼. 내가 아는 누구는, 내가 아는 누구는, 내가 아는 누구는. 그거 다 합쳐봐야 10명도 안 돼.
저는 뭐 얘기했지만은 이거 새 채널인 지금 조기교육 브레인테크 채널에서만 엄마들하고 상담한 게 지금까지 800명이 넘어요. 그리고 전체적으로 문제가 생기는 아이들 위주로 제가 800명 이상을 상담을 했어요. 방문 상담도 했어요. 그렇단 말이에요. 그러니까는 확률적으로 봤을 때는 제 얘기가 더 많이 맞는 거예요. 어머님들이 알고 있는 거는 생존자 편향에 의해 가지고 살아남은 애들, 아직까지 시너지가 있는 아이들, 또 내가 아는 몇 명은 그거 하다가 완전히 그냥 조진 아이들, 이런 것들이 있는데, 사람이란 그런 게 있다. 내가 보고자 싶은 것만 보다 보잖아. 그러면 그 사람들만 보여. 근데 한 발자국 더 물러서 가지고 어머니들이 또는 성인들이 다양한 생각을 하고 다른 방면을 생각하잖아. 그러면은 그쪽에 있는 사람들도 보인단 말이에요. 이 사람도 보이고 저 사람도 보이게 돼. 그러니까 뭐든지 접근할 때는 숲에서 나무를 봐야지. 그러니까 숲에서 내가 목적지를 정해가지고 그쪽으로 가면서 그걸 봐야지. 처음부터 나무 가까이 앞에서 나무를 보면서 뒤로 돌아오잖아. 그러면 그때 돼서야 내가 잘못된 길을 가고 있는 거를 알 수가 있고, 내가 보는 게 제일 높은 나무가 아닌지를 나중에 알게 돼요. 한 가지만 집중적으로 보지 마세요. 절대로. 다양하게 많은 거를 봐야 내가 잘못된 길을 가고 있는 게 보여요. 그리고 엄마가 그렇게 잘못된 길을 가고 있으면은 자식은 엄마 때문에 같이 잘못된 길을 가게 돼요. 그리고 그 아이는 또 잘못된 길을 갔기 때문에 그 아이가 또 애를 낳으면은 또 다른 잘못된 길로 인도를 하게 되는 거예요. 자, 이것으로 끝마치도록 하고, 항상 뭐 주제 없는 얘기지만은 그냥 인생 얘기다 생각하고, 또 오라버니가 또 잔소리 하네 생각해요. 네, 이것으로 끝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